시켜야 되나? 자, 에어컨 타요.
어려웠어?
어?
어려웠어?
아, 요건 둘이가 우리 엄마는 한참 전부터 했었어, 그걸.
응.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불고기. 이제 도착했습니다. 설악산 있습니다. 설악산. 오, 저기 구멍 있네, 저 구멍. 자, 우리 가이드님들. 장가계.
현지 사정에 따라 가지고 날씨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 따라 가지고 여기 일정이 조금씩 변경이 된다.
토가족 풍정원. 맞습니까? 오니까 왔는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요. 관광지는 관광지인가 본데. 야, 한 사람씩. 이건 뭐 뭔가 아기자기할 것 같은데도 크고. 으! 아, 그거야? 어떡하지?
장수들이 4명이서 지금 들고 있는데, 예, 한번 쭉 둘러보세요.
아, 디테일하네.
한 사람이 힘을 안 쓰고 있어. 예, 한 사람이 힘을 안 쓰고 있습니다. 예.
아니,
여기 요 사람이 힘을 안 쓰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예, 노란색 입을 딱 벌리고 있어요. 다 힘쓰고 있는데.
아, 여기 뭐 사당 같은 게 있네. 이야, 와, 이런 거는 진짜 중국은 도대체가 슉 올라왔죠. 뭐야 이거?
술 하나 가져와봐. 예. 우, 강씨, 강씨. 나는 유씨요. 이제 끝에 다 올라왔습니다. 오. 자, 여기가 중국 블루베이 호텔입니다. 블루베이 호텔. 아, 웃긴 게 거꾸로 켜야 돼요? 거꾸로. 오, 좋아. 괜찮은데 생각보다. 구글 검색을 해보니까 한 7만원대, 조식 포함해서 7만원대인 것 같아요. 도심입니다. 천문산인지는 안 보이네. 상당히 어두워요. 자, 불을 거꾸로 켜더라고. 근데 상당히 어두워. 근데 끄고. 자, 좋습니다. 이면이 창문이네요. 앞에 있는 건물들만 없으면 더 멋있을 것 같네. 대게 10,000원?
哎哎，空过三个嘛，哎，空过了三个嘛了，干了着，哎，韩国都嘛了，
큰 걸로? 아, 한국, 그러면 잘라줘요. <laughs> 한국말 잘하시네.
干了着，
조선족이세요?
哎，
아, 그러시구나.
空过了啊，空过了，
맛있는 걸로.
맛있는 거，
뭐, 크고 맛있으면 더 좋고. 이거는 뭐래요?
哎，不错啊，金子맛있어요，哎，也试试，
복숭아인가? 복숭아가 희한하게 생겼네. 그러게 맛있네. <laughs> 이거 얼마예요?
맛있네요。예, 8개 만 원, 큰 거, 큰 거 8개 만 원.
8개 10,000원? 주세요. <laughs> 오연을 꼴찌.
그렇지, 그렇지.
저기 가야 돼. 불러요.
예, 예.
일찍 일찍 나올걸. <laughs> 응.
2층으로 가시죠 그랬어?
어?
2층으로 올라오래 다.
아, 2층으로?
와, 망고다.
어.
예, 망고.
어이씨, 모기.
벌써 물어. 나 약 갖고 왔는데.
응. 또 샀어.
넣어놓고.
복숭아.
복숭아도 해주신대?
맛있어. 아, 이거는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 맛있어.
이거 망고 먹어보라고 준 거야.
예. 2만 원.
한국말 너무 잘 알아. 너 또.
조선족. 맛있게 드세요. 네.
식사하시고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삼계탕이야? 백숙인데?
나 안 좋아해.
왜 우리 식구 먹으니까 다행이다. 우롱차인가? 맛없덩. 먹어. 여기 보이면 과일 여기가 싸요. 여기서 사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복숭아하고 망고하고 샀는데 망고스틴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망고스틴은 안 먹어봤습니다. 요 주변에 포장마차가 형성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은 피곤해서 좀 그렇고 내일이나 언제 와이프하고 한번 나와서 한번 둘러봐야겠어요. 어? 자두인가 체리인가? 네, 谢谢. 자두야, 자두. 맛있긴 맛있네.
Now, the next part is very important. They're going to take you.